잠시 후 놀부와 함께하는 이제 시작됩니다.
보이는 라디오가 시작됩니다. 와!
와!
네, 안녕하세요. 청소년의 고민을 청년과 나누는 공감 프로젝트 랩업이의 보이는 라디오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랩업이 보이는 라디오는 부천시 청소년센터 청년활동가 레벨업이 진행하는 공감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청년활동가 현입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대로 놀 줄 아는 청소년 모셨습니다. 부천시 청소년센터 놀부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소개를 하자면
시작. I am ground 자기소개 시작.
나는 팀장.
나는 부팀장.
나는 인턴.
나는 현!
아호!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놀부 팀장을 맡고 있는 신지윤.
저는 부팀장을 맡고 있는 김소환.
전 인턴 맡고 있는 최대창입니다.
우후!
와.
와!
네, 놀부는 어떤 활동을 하는 단체인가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놀부는요, 놀 줄 아는 부천 청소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활동 내용은 청소년들에게 놀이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활동 내용을 보자면 저희는 놀버스라는 놀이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부원들에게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턴님부터.
저는 그때 활동하면서 딱 한 번 일일 MC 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네.
MC.
그래서 그때 막 노래도 춤추고 뭐 노래 부르고 막 분위기 띄워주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너무 즐거운 기억이 많아가지고 진짜 재밌었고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되게 뿌듯했어요 그때.
네. 정말 뿌듯하셨겠네요.
MC는 본인 피셜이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신
<laughs>
네, 본인
타입.
네.
<clears throat>
피셜이었군요.
네, 본인
네.
<laughs>
피셜입니다. 부팀장님은
저는 인턴님과 비슷하게 이제 인턴님께서 이제 1인 MC를 하셨다고 해서 하셨잖아요. 제가 이제 근데 그 마이크를 뺏고 제가 노래를 불렀던 적이 있는데, 근데 노래를 불렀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다 좋았어가지고 그게 진짜 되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되게 뿌듯했던 그런, 네, 그랬어요.
뺏어서.
되게 뿌듯했었어요.
노래는, 네.
노래가 진짜 감미로웠어요. 네.
오.
그래서 저는 이 둘이 너무 피곤하게 하는 거예요. 양 옆에서 노래도 부르고 얘는 춤도 추고 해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제가 너무 기가 빨린 나머지 다음 날에 결국 몸살이 걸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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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몸살까지.
기가 너무 빨리 <laughs> 셔가지고
네.
거의 죽었죠, 거의 그날에.
심지어 안 그래도 목소리 상태가 그때 안 좋았는데 얘네가 너무 시끄럽게 하더라고요.
잠깐 뵀는데도 이 놀부 분들의 이 하이텐션에 참여하시는 분들까지 덩달아 재밌었던 그런 축제가, 행사가 아니었나, 예, <laughs> 싶네요.
네. 네.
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laughs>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laughs>
아우, 저도 약간 혼이 나갈 것 같은데요. <laughs> 꽉 부여잡고.
네.
예, 놀부 활동을 한 이제 6년 차라고 들었는데 활동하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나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네. 아, 많죠.
너무 많겠죠. 네.
근데 너무나 궁금하더라고요. 인턴님.
아,
아, 우리
<laughs>
저는
인턴님.
네.
6년 동안 하지 않고 제가 최근에 그냥 2년 했거든요.
네.
근데 2년 하면서 딱 놀부는 게임이라는 저희 놀이를 진행했는데 그때 한 놀이 중에 하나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아이들에게 이상한 별명이 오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악마라고 부르거든요. 악마?
악마 인턴,
네,
근데 저는
예.
악마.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냥 간단하게 그 무궁화 꽃이 피었으면 했을 때 막 토끼 자세나 모델 포즈, 뭐 할아버지, 뭐 귀여운 애교 이런 것만 시켰는데 다들 싫어하더라고요.
네.
왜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 빠지지 않았나요?
뭐죠?
섹시 포즈도 시키는.
아, 섹시 포즈도 시켰거든요.
<laughs> 네.
그게 제일 쉬운 거였는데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게 쉬운 거였어요?
아,
쉬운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왜 악마였는지 좀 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네, 그렇죠.
이상하네.
그리고 개구리 포즈 그런 거는 뭐 폴짝폴짝 그런 건
그쵸?
아, 네, 개구리 시켜서 막 폴짝폴짝 뛰고 토끼는 막 깡충깡충 이렇게 시켰는데 왜 싫은지 모르겠어요.
시켰어요.
대 재밌었는데.
그걸 정말 모르겠나요?
아, 네,
이유를?
진짜 몰라요?
모르겠어요. 네, 진짜
어,
네, 악마라고 불릴만 합니다.
모르겠어요. 왜일까요?
네.
네.
음.
우리 부팀장님은 어떤 에피소드가 가장 기억 남나요?
아, 저는 작년에 이제 저희가 놀부루마블이라는 게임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플스 게임기로 이제 잠깐 놀이 여기에 놀부루마블에 잠깐 이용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다 끝나고 저희 놀부 멤버들끼리 플스 게임기를 가지고 놀았던 경험이 있거든요.
아,
그때 이제 막 리듬 게임을 했는데 그 리듬 게임이 너무 기억에 남아요. 그게 진짜 재밌었어요, 뭔가.
진짜. 너무 재밌었겠네요.
진짜 센터 문 닫을 때까지 했습니다.
네, 진짜.
네, 어두워질 때까지 계속 게임
네.
이거 봐, 이거 봐. 하이 텐션.
해가지고.
네.
<laughs> 어쩌면 좋아요. 팀장님은요?
아, 저는 6년 동안 지금 놀부를 진행하고 있는데, 네, 저는 그 중학교 3학년, 3년째 하는 날 워크숍을 갔었어요.
우와.
1박 2일로 수원으로 갔는데, 그때 막 물총놀이도 하고, 또 다른 선배들이랑 보물찾기도 하고, 레크레이션, 장기자랑 등 그런 활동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어, 팀장님 혹시 그거 기억나세요? 저희 그때 밤샜잖아요.
아!
그때도요?
네, <laughs> 저희가 잘 시간인데 이게 선배들은 다 주무시는데 저희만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웹드라마를 시청을 했어요.
네, 밤샜어요, 그때 저희.
밤을 새도록.
이야.
맞아요.
네.
네, 다음날 진짜 힘들었습니다.
너무 졸려가지고 계속 꾸박꾸박 졸고.
<laughs> 네.
놀부에 들어오려면 체력이
어,
네.
네,
맞아요.
항시 준비되어
체력이.
체력이
있어야겠네요.
네.
무엇보다 텐션 높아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소심하면 안 돼요.
높은 텐션과, 높은 체력과.
높아야 돼요. 네.
네, 그것만 있으면 합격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것만 있으면 되나요?
네네.
네.
네, 좀 어렵네요.
근데 이게 저희 애들이 좀 특이한 게 E는 없, 그 MBTI에서 E는 없고 I들만 존재합니다.
어머, 어머. <laughs> 그것도
네.
근데 텐션이 높아요,
아이러니하네요.
네,
다들.
텐션 진짜
<laughs> 텐션이.
아이들인데 텐션이 높습니다.
높아요.
신기한 모임이군요.
네.
네.
무조건 즐거우면 됩니다.
네, 그럼 저희 신나라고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네, 놀부 친구분들이 요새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초청을 해봤는데, 예, 조금 고민 나눠주실 게 있으면 인턴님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음.
저는 아무리 그래도 고3이다 보니까 지금 수능 준비해야 되는데 하필이면 이제 또 98일이나 남았거든요.
아, 와,
오늘
벌써 두 자릿수군요.
네, 두 자리라서 지금
벌써.
<laughs>
막 대학도 앞두고 있고 그래서 지금 와, 너무 긴장이 되면서도 과연 내가 수능 공부 잘 할까 이런 고민이 되게 크더라고요.
와, 진짜 부담이 좀 크시겠어요.
네, 부담이 너무 커요.
그럼 두 분도 동갑이시라고 들었는데, 네, 좀 고민이 같이 좀 공감이 되시겠어요?
어, 네. 저희는 전혀 안 됩니다.
예?
<laughs> 저희는 이게 다른 학교,
전혀,
전혀요?
<laughs> 네.
전혀까지는 그래도 아니지 않나요, 팀장님?
아, 예?
그래도 전혀, 네.
그래도 좀 다르기는 해요.
다르니까 저희는 이 친구가 일반 그러면 저희는 특성화고생이거든요.
네. 아, 특성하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취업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 솔직히 이 친구의 고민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조언 하나만 하도록 할게요.
예, 고민이 조금 다르겠네요. 네.
어, 네.
인턴님, 그 게임 접속할 시간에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네? 예?
맞는 말이에요.
어,
저 뼈 괜찮으시죠? 갈비뼈 쪽에 그쵸?
네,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하얀
아우,
괜찮으시죠?
피를 흘리고 계세요.
<laughs>
아, 너무 아파요.
아니, 맨날 게임에 접속하고 계신데 언제 공부를 하시는지 정말 궁금하더라고요.
어제도 게임을 하다가 졸려서 잤다는
네, 네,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아, 제가 언제요?
그럴 시간에 문제집을
<laughs>
아, 제가 언제요?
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 아이고, 너무
좀 아프시겠네요.
많이
아파요.
근데 저도
아프시죠?
오.
일반고라서 특성화고랑은 조금 고민이 다를 수 있겠지만 좀 수능에 관한 부담감이나 이런 게 좀 공감이 되긴 하네요.
네, 네.
근데 좀 잘 이겨내시고 공부 게임하지 말고
참고하세요.
네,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네.
네, 공부 화이팅
공부하겠습니다.
제 조언 꼭 들으세요.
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네, 잘 듣겠습니다.
네, 다음 팀장님 고민은 혹시 어떤 건가요?
아, 저는 살짝 달달한데요.
달달.
<laughs> 저 연애에 대한 고민이에요.
오.
지금 현재 짝사랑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laughs> 너무 친해요.
어,
아, 친한 친구구나.
네, 찐친처럼 친한 친구인데 그래서 좀 고민되는 게 고백을 못 하고 있습니다. 거의 1년이 다 돼갑니다. 좋아한 지.
오,
그래도 아직 고백을 못 해가지고 그게 좀 고민이 많이 되네요.
엄청 오래되셨네요. 1년이면.
네.
네.
연애라.
오,
<laughs> 이렇게 갑자기 분위기가
갑자기 옛날 일이 떠오르네요.
막 옛날 일이 떠올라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어, 두 분
아유.
네.
짝사랑 썰 한번
짝사랑이요?
혹시
들어보세요.
있으세요?
인턴님께서는 있으세요?
저는 옛날에 있었죠.
인턴님께서 네,
딱 한 번. 잘
있었었던.
한,
지내니? 난 너 기억하고 있어. 기다리고 있을게.
왜 기다려?
왜 갑자기 영상 편지를?
어.
어.
네, 갑자기 <laughs> 부 팀장님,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은 없지만 이제 전에 이제 좀 달달하게 썸을 탄 적은 있기는 있는데 결국에는 안 좋게 끝났어요.
오. 아.
예, 안 좋게 끝났지만 제가 충고를 하나 해드리자면 대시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아,
팀장님, 대시를 아세요.
그렇죠. 네.
벌써 망한 것 같네요.
어?
<laughs> 네.
무조건 들이대세요.
아니.
맞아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한번 아이고 그러니까
아, 그 친구가 좀 눈치가 많이 없습니다. 아유.
아이고.
들이대줘야 돼요.
아, <laughs>
한번 이렇게 예 대시를 한번
그냥
네.
넣어줘야지.
강력한 임팩트를 한번 빡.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예 올 여름 안에 한번 찍어보시는 걸로
오, 가능하면 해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우리
도전.
드디어?
팀장님 그대가 생기는 겁니까?
그건
봄꽃이 피나요?
팀장님의 그대.
모르겠습니다.
봄꽃?
네? 아, 지금 여름인데 봄꽃이, 네.
봄. <coughs> 어?
크리스마스 때 기대할게요.
그러면
이번?
자,
<laughs> 자, 다음 거 이제 우리 부팀장님 고민이 어떤 건가요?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저는 이제 자존감, 이게 좀 무거운 얘기긴 한데, 자존감, 요즘 낮아진 자존감 때문에 고민이에요. 약간 이제 요즘에 뭐 거울 앞에 서면은 이제 약간 제 얼굴이 전보다 막 되게 못나 보이고, 셀카를 찍으려고 해도 막, 아, 이 각도가 아닌데 왜 이 각도로 하면 더 좀 막 그래 보이지 이런 것도 있고, 다른 친구들 보면 다 예쁜데 막 저는 막 못난 것 같고 더 살쪄 보이고, 심지어 이제 제 친구 중에 이제 예쁜 친구가 있는데 아 우리 팀장님도 예쁜 친구?
음, 음, 네.
<laughs> 우리 팀장님도 예쁜 우리 팀장님 예쁜 팀장님.
사양할게요. <laughs> 아, 사양할게요.
그쵸, 그쵸. 우리 수식어를 항상 붙여주자고. 자,
예, 예쁜 팀장
수식어를?
하나, 둘, 셋.
예쁜
예쁜 팀장님.
예쁜 팀장님.
팀장님.
예, 떠는데요, 여기 옆에서는.
아, 너무 예뻐서 말이 떨리네요.
<laughs> 네, 맞죠?
예.
<laughs> 네, 네,
아, 네, 네, 근데 이제 이 팀장님도 예쁘신데 이제 제 또 다른
네,
또 다른 친친.
친구가 이제 그 친구 되게 예쁘거든요.
네,
근데
예.
네.
이제 뭔가 그 이제 그 남자 애들이 이 친구한테는 되게 잘 대해주는 것 같은데 저한테는 약간 좀 떨떠름? 약간 좀 묘한 반응이 저랑은 약간 그 친구랑 저랑 달라 약간 반응이 달라가지고 그런 걸 이제 접하고 나니까 살짝 아 나는 좀 남자한테 관심을 못 받을 얼굴인가 이런 것 때문에 자존감이 더 낮아져가지고 요즘에 그게 조금은 고민이에요.
음, 음, 어, 음.
음.
근데 제 3자 입장에서는 안 그럴 수 있는데 이제 본인이 느끼기에 그럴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아마 그 친구들은 그렇게까지 예, 생각을 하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인생의 주인공은 우리 부팀장님이니까.
네,
예. 그분들이 뭐 이렇게 상처 주는 거를 연연하지 말고 부팀장님이 행복하시는 이렇게 뭔가 본인이 리액션 해줄 수 있는 것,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에 대해 조금 더 집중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네. 음, 아, 네.
제가 뭐라도 된
네.
네.
건 아니지만 살짝 조언 하나만 하도록 할게요.
네. 어, 뭐죠?
네네네, 좋아요.
아, 좋네요.
네, 제가 중학교 때도 자존감이 되게 낮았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저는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이런 주문을 외웠거든요. 거울 앞에서 직접 선 건 아닌데 나만의 거울이 있다 생각을 하고 내 자신은 진짜 최고야.
네. 어,
나는 진짜 좋아.
오.
너무 좋은 방법이다.
나만 믿어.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귀여워.
어.
라고 하면 될 것 같거든요. 부 팀장님도 귀엽고 예쁘잖아요.
이것도 한번 말해줍시다.
네.
예쁘고 귀엽다고.
네.
<laughs>
어.
네.
하나, 둘, 셋.
부
부팀장님.
님, 예쁘고 귀여워요.
팀장님 귀엽고 예쁘세요.
아, 아,
네, 하나도 안
어,
아유,
하나도 안 맞아.
맞는데요.
어.
하나도 안 맞아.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옆에서 너무 떨고요.
만날 때마다 인사를 그렇게 해줍시다.
네, 너무 떨리네요.
부팀장님 너무 예쁘고 귀엽다고.
아유,
네, 좋습니다.
네.
학교에서 매일 해드릴게요.
어?
아유, 예, 아유,
네.
예쁜 두
아유,
오.
분과 함께여서 너무 좋고요.
아,
아유,
팀장님도 거울 보시면서 한번 고백하는 거
네? 아니,
고백 연습 한번 하시죠.
<laughs> 연습 한번 해보시고 저희 달달한 노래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
그거는. <laughs> 네. 아,
아무래도
나, <laughs>
나.
아,
여러분 NG 죄송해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네네.
네.
더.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아무래도.
나,
나.
아,
최근 몇 년 동안 조사에 따르면 공부와 진로에 대한 고민이 1, 2위라고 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좀 궁금하거든요. 인턴님부터 좀 들어볼까요?
저는 사실 이 1, 2, 1위가 거짓인 것 같아요. 사실, 네, 사실은 다들 말로만 공부 공부지만 사실 속마음은 연애 아닐까요?
거짓이다.
지금 다들 연애 하고 싶은 마음이 크잖아요. 근데 왜 공부를 입에다가
아,
다 거짓부렁이다.
아, 네, 다 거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가식이다. 음,
음.
네, 팀장님은요?
그렇군요. 저는 좀 가식 좀 딸게요.
오.
저는 1위가 연애라고 하셨죠?
네, 연애죠.
저는 진로입니다.
음.
<laughs> 네.
오.
이해를 못 하시겠다는.
아, 이해 못해요, 저는.
절레절레 하시는데?
저 이제 <laughs> 저는 진로인데, 왜냐하면 제가 지금 곧 있으면 수시를 넣어야 해요.
가식 떨지 마.
근데 아직도 진로를 아직 못 정했어요.
네.
학과를 아직 못 정해가지고 네, 아직 진로가 고민이 1위지 않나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부동의 1위인 데는, 1, 2위를 다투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사실은 저도 아직 진로를 못 정했거든요.
아,
근데 진로를 못 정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아요.
음.
왜 제가 듣기로는 아이유 씨도 진로가 없고 유재석 씨도 진로가 없거든요.
음, 음.
음,
그치만 그분들은 현재 주어진 것에 대해서 이제 충실하게 해내고 있거든요. 항상 최선을 다해서 모든 일을 하든지. 그래서 우리 팀장님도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다 보면 뭔가 좋은 결과가 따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감히 제 생각을 <laughs> 말씀드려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부팀장님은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팀장님과는 반대로 저는 이제 과는 정했는데 제가 이제 음악 쪽으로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음악만 이제 음악과를 이제 졸업하고 나면은 음악 분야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또 지금 하고 있는 분야가 음악에서는 이제 여러 분야가 있는데 저는 이제 보컬 분야만 하고 있거든요.
그쵸. 음,
근데 이게 이제 보컬 분야만 가지고 가기에는 음악 분야는 너무 많고 너무 이제 다재다능한 이걸 요구하니까 이제 좀 진로 쪽에서 너무 고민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마 저도 이제 1위를 진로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생각합니다.
음. 역시 진로가 네, 큰 고민 중에 하나예요. 근데 진짜 말씀해 주셨다시피 여러 분야가 있으니까 그 분야들을 지금 젊으시잖아요. 네.
<laughs>
약간 꼰대 같지만, 네, 젊으시니까,
꽃다운 나이.
네.
네, 뭐든 해볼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체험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굳이 뭐 이렇게 뭐 발을 깊이 들이지 않더라도 얕고 넓게, 얕고 넓게.
네. 어, 어,
<laughs>
음.
네네.
네, 조금 경험을 해보다 보면 좀 본인에게 맞는 걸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네, 잘 찾으시길 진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높은 순위 중 하나가 친구 관계도 있는데요. 친구 관계에서 고민되는 것들 혹시 있으실까요?
음.
인턴님?
저는 친구 유지거든요.
유지?
네, 그래서 친구 이렇게 지금 잘 지내고 있지만 미래는 모르잖아요. 얘가 얘랑 잘 지내고 있는지 아니면은 뭐 계속 갈 수도 있지만 그래도 삐끗해가지고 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고민 되게 많습니다.
모르죠, 모르죠. 음,
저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진짜 친구는 아직 저도 살 날이 더 많지만 어떻게 될지 진짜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친구랑은 진짜 죽을 하나뿐인데 친구가 이러면서 없으면 안 될 것 같았는데 하루아침에 멀어진다든지 별로 안 친했던 친구랑 갑자기 친해지는 경우도 종종 있고 그래서 그때그때 마음 가는 친구한테 이제 눈길 한번 더 주시고
왜 피하죠?
예,
애써 눈 피해.
아, 왜 피하죠?
손짓도 이렇게
두부?
아,
한번 이렇게 한번 쓰다듬어주고
아유.
아, 하면은 저 끊길 것 같아요.
멈춰!
아, 멈춰,
어, 멈춰. 어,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유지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네.
네.
어,
우리 팀장님은요? 놀란 가슴 쓰러져 있는 우리 팀장님.
네. 아, 네. 저 같은 경우에 얘가 친구 유지라면 저는 단절이요.
단절이요.
네.
제가
나는 아니지?
노코멘트.
방금 이 행동으로 아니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노코멘트, 네.
노코멘트라고요? 아니라고 해줘요.
아니, 왜, 저 한 친구 하나 잃은 것 같은데요? 한 친구 하나
바로
노코멘트 하도록
있습니다.
앞에서 손절을 까이신 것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같은데.
아, 아니죠.
슬프네.
당연히, 네.
음.
노코멘트 할게요, 그냥. <laughs> 어쩔 수 없네.
슬프네. 이거는 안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어, 눈물 나네. 어,
울지 말고.
슬프네.
앞에 잘 보이죠?
네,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몇 개?
세 개. 어.
근데 어떤 것 때문에 단절이 좀 고민이세요?
아, 저랑 안 맞는 친구들이 또 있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근데 저는 그런 애들도 잘 맞추려고 어떻게든 노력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도 얘네가 선을 넘는다 싶으면은 솔직히 저는 그때 단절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좀 고민이 좀 많이 돼요.
음,
네.
평화주의자지만 이 선은 넘으면 안 돼.
네.
그럴 수 있죠.
저에게 있는 선 중에 하나는 절대 넘으면 안 된다.
아,
나 방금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생각해보면 나 방금 넘어갔잖아.
어쩌죠? 단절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laughs>
아, 진짜 슬프네.
아,
아, 슬프다.
네.
너무.
이거 어떡하지?
아, 아니에요. 뭐, 그냥 노코멘트 할게요.
근데 그런 친구는 진짜 안 만날래 안 만날 수가 없긴 해요.
네.
근데 저는 저의 경험을 토대로 약간 말씀드리면, 좀 제가 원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랑 있기 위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요.
그쵸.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 얘네랑 놀고 싶으면 얘네가 같이 좋아하는 거 나도 이렇게 뭔가 좋아해보려고 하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얘네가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면 어떤 것 때문에 싫은지 좀 생각해보고 싫어하는 행동은 나도 안 하려고 조금 해보고 그러다 보면 뭔가 자연스럽게 이 내가 원하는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 때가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이 어떤 걸 싫어하고 어떤 걸 좋아하는지 좀 판단을 해서 원하는 모습을 좀 갖춰나가면 좋지 않을까요?
아, 혹시 이런 친구는 어떻게?
이런 친구요.
네.
아, 저는요?
<laughs>
어떻게 되는 거죠?
이런 친구는 혹시 어떻게 해야지?
어, 저는 너무 좋은데 텐션도
네.
오케이, 합격. 대장님, 팀장님은요?
저는 인턴 합격이에요.
아, 그래요.
팀장님 제가 이 친구 채용해 가겠습니다.
어, 데려가세요.
그대로 데리고 가시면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됩니다.
그대로 데리고 가시면 돼요.
이제 1일 MC로
네, 오,
1인 MC로 하겠습니다.
<laughs> 채용을
괜찮네요. 어, 사용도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용도가요?
사용도요?
물건인가요?
나 이렇게 파는 건가요?
인턴이?
저는? 이렇게?
저희 놀부에서는 살짝 이게
맞지 않는 친구가요?
사람 취급을 살짝 못 받아가지고 조금 슬픈
네, 사람 못 봤죠.
어쩌다가 그렇게
친구인데,
그러니까 저도 모르겠어.
되셨어요.
그냥 이렇게 장난 이렇게 치는 건데 이상하네.
네, 그래가지고 데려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서 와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진행 맡으면 되죠, 제가?
어우. 어.
네, 한번 질문해 주세요.
아, 그러면 부팀장님은 친구 관계 뭐 고민이 어떻게 되시죠?
부팀장님 차례거든요.
어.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 거 맞죠?
아, 아, 네.
좋아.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도 다 고민을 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소외감 쪽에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약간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친구 무리가 있으면, 만약에 제가 얘기하면은 뭔가 반응이 떨떠름하고, 근데 이 친구가 얘기하면은 반응이 좀 좋고, 예를 들어 이제 제가 내향적인데, 근데 외향적인 친구가 나타나면은 그 친구한테 다 이목이 쏠리니까 약간 저는 뭔가 내향적이어서 좀 동떨어진 느낌이 들고, 이래가지고 약간 소외감이
음, 음, 음.
저한테는 소외감 안 느끼죠?
저한테도 아니죠? 저한테는 아니죠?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 네.
어? 화면 되는 것 같은데 저?
저 벌써 친구 두 친구를 잃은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두 친구 잃었습니다.
아, 농담이고, 아니,
우와.
네.
누구한테는 소외감 느끼지는 않고요.
네.
아, 그럼 다행이다.
네, 다행입니다.
다행이네요.
아, 전혀 안 느낍니다.
네, 한 친구는 잡았네요.
저도 한 친구 샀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다른 무리에서는 조금은 느끼고 있는 편이라서 요즘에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럴 수 있죠.
네.
네.
그런 고민을 또 우리 팀장님에게도 털어놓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털어놓고 이러죠.
너무 좋네요.
또 조만간 또 그네 데리고 와가지고 <laughs>
아,
아,
얘기를 또 그네로 뭐야.
그네로 보여.
납치를 당할 것 같은데요.
너 납치된 거야.
<laughs> 저 납치를 당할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겠네요. 집 밖으로 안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팀장님? <laughs> 왜?
네? 네? 아, 저 오늘 촬영 마치고 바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도와주시죠. 팀장님.
네. <laughs>
네, 지금까지 친구처럼 고민을 <laughs> 들어줄 수 있는 렙업이 보이는 라디오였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으로 조이의 안녕 듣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와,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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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보이는 라디오 친구들이랑 하는 게 처음이었는데 솔직히 너무 떨렸어요. 긴장돼갖고 사실 전날 밤에도 밤 설쳤거든요. 잠을 설쳤는데 그래도 친구들의 텐션 덕분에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저의 고민 단절이 좀 <laughs> 잘 해결된 것 같고 <laughs> 지금 제 주위에 있던 아까 인턴님이나 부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잘 유지하도록 할 거고요. 단절 안 할 거니까 좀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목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연애 고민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잘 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보이는 라디오는 처음인데 뭔가 제가 진짜로 고민하고 있었던 거를 그래서 좀 털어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돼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좀 떨려서 중간중간에 말을 실수할 뻔하긴 했지만 그래도 좀 주변에 팀장님이나 <laughs> 이제 엠씨 분도 잘 도와주셔가지고 고민도 잘 털어놓을 수 있었던 것 같고 되게 소통도 재밌었고 되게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 와서 제가 진짜 고민이 컸었거든요. 그 수능 준비 이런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 와서 고민 털어주고 이렇게 약간 분위기도 편한? 저는 원래 고민을 혼자서 풀지만 이제 옆에서 MC 분이나 뭐 우리 팀장님, 부팀장님한테 털어주니까 뭔가 개인적으로도 마음이 편하고 또 친구 유지 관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저 지금 인터뷰하면서 잠깐 위기가 있었긴 한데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네, 인턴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좋은 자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